요즘 농사 좀 잘 되냐?
어, 이제 핵감자 막 다 뽑았지. 왜, 이번에도 한 박스 보내달라고?
어, 슬슬 수확 시기 아니야. 전에 계좌로 입금할게. 이쁜 걸로 다 부탁해.
어, 알겠어. 꿈에서 꿈이라고 말하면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본다고? 에이, 말도 안 돼. 감자 사세요. 여기 올해 나온 핵감자 나왔습니다. 저기요, 돈 내고 가셔야죠.
어차피 몇백 원 안 하잖아. 호들갑은 씨. 감자는 돈 받고 팔면서 웹툰은 왜 훔쳐봐?
이건 꿈이야.
감자는 돈 받고 팔면서 왜 웹툰을 훔쳐봐?
감자는 돈 받고 팔면서 웹툰은 왜 훔쳐봐?